여기는 신촌. 오늘 미친 매운 진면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여기 쫄면은 진짜 줄 서서 먹는 곳이에요. <laughs> 사장님, 얼마나 매워요?
진짜 매운데 중독돼요.
크기가 진짜 역대급입니다. 매콤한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. 빨리 비벼서 먹어봐야겠어요. <laughs> 양 미쳤다가 비주얼 장난 아니에요. 와, 맵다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서울에서 뭐 먹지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